제가 이번에 회장님 도와드린 거 다른 큰 이유 없어요. 다 우리 상도. 우리 막내, 우리 막내 잘 되라고 그래서 도와드린 거예요. 회장님도 아시겠지만.
여부가 있겠습니까? <laughs>
딸 부잣집 막내로 태어나서 누나들 등살에 기 한 번 못 피고 살다가 이제 뭐 한번 해보겠다는데, 시장 노릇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는데 저라도 도와야죠. 그게 가족이잖아요, 회장님. 안 그래요?
맞습니다. 여사님 말씀 백 번 맞습니다. 저도 많이 돕겠습니다. 다음 선거 때 시장님 당선될 수 있게요.
<laughs> 그러면 정말 감사하고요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도와주실 생각이세요?
아, 그거야 뭐. <laughs> 물심양면으로 도와야죠. <laughs>
물심양면으로 어떻게 해요? 그걸 말씀해 주셔야지. <laughs> 저희 돌아가신 선친께서 항상 하시던 말씀이 있어요. 남을 도와줄 땐 화끈하게 도와줘라. 돕는 둥 마는 둥 후지부지 하다가는 품은 품대로 팔고 욕만 먹는다. 전 회장님한테 욕먹을 짓 한 거 없는 것 같은데? 판사랑 법무부 구워 삶아서 회장님 꺼내드리고 문제 해결해드리고 그랬잖아요, 회장님. 안 그래요? 그런데 회장님은 왜 두루뭉실하게 말씀하시면서 웃음으로 때우실까? 저한테 욕먹고 싶으세요?
<laughs> 그 누나 초면에 그런 얘기를 면전에서 하면.
아닙니다, 시장님. 이런 캐릭터이신 줄은 몰랐네. 제가 실수했습니다.
<laughs> 괜찮아요. 이러면서 뭐 서로 알아가는 거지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물심양면 도와주실 거예요? 우리 상도.
그냥요, 여사님. 여사님 원하시는 걸 말씀해 주세요. 다 생각해 놓은 게 있으면서 내 마음 맞춰봐라 이런 거 구식입니다. 여사님 원하시는 팩 까고 저는 그거 받고 장사는 그렇게 하셔야죠.
<laughs> 여우시네, 우리 회장님. <laughs>
여사님은 하겠습니까?
인서동 재개발 다시 해보시는 거 어때요?
존경하는 서원 시민 여러분, 이천십팔 년은 우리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. 그동안 맺은 결실을 거둬들이고 새로운 서원시를 위한 씨앗도 준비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저 배상도는 서원시의 미래를 위해서, 서원시민의 행복과 번영을 위해서 인서동 재개발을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.
우리 상도 다시 시장 만들려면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, 내 생각에는. 서원시 인구 백오십만. 때려 죽여도 투표 안 하는 칠십만 빼면 팔십만. 그 팔십만 중에서 반 따먹기 게임인데 인서동 그 동네 애들은 진즉에 등 돌렸잖아, 우리 상도한테. 그러니까 그 애들 쫓아내고 선거 치르자고요. 없이 사는 애들 많을수록 우리 상도 당선되기 힘들어.
낙후된 인서동 지역을 재개발하는 것만이 시장인 저의 소명과도 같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
동네 재개발되면 지들이 부자 되는 줄 알아. 대출 없으면 집 살 능력도 안 되는 것들이. <laughs> 주제 파악 못하고 말이야.
저 배상도 시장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았지만은 마지막까지 우리 서원시를 위해서, 사랑하는 서원 시민을 위해서 끝까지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